내가 그 어제 이게 그 거의 생중계를 내가 보다시피 했는데 이 문제는 그 문제가 아니에요. 마치 자기가 영웅의 귀환처럼, 예, 예, 구치소에서, 아니, 교도소에서 나올 때 영웅의 뭐 귀환처럼, 어, 행동을 하고 옆에 지금 그 조국 당에, 예, 예, 조국 당의 대표 대행까지 옆에 다 세워놓고 그동안 수고 많았다고 말이지.
그렇게 박수치고 이런 부분은 그렇게 느껴지는 부분. 예. 예. 아, 좀 김선민 어, 대표 대행하고 있는 분과 예.
어? 지금 하는 행동 한번 보세요. 완전 영웅이죠.
음. 음.
어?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의 표정도 아니고 그런 발언들도 아니다.
우리 국민에게 조금 더 미안, 미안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음.
자기 자신은 억울한 검찰권의 남용 때문에 남용으로 감옥에 갔다 왔다. 쉽게 말해서 예, 홍준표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우리 집안을 도륙내는 어, 윤석열 검찰 권력의 남용 때문에 내가 억울하게 감옥에 갔다 왔다.
예, 그 주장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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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조국 전 대표의 말했던 부분을 좋게 해석을 해, 해보자면 이런 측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자기에게 과오가 없는 것은 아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검찰이 수사를 들이댔고 펀드부터 시작해서 쭉쭉쭉 입시비리까지 가고 웅동학원까지 가고 온 가족에 대한 수사가 이어졌는데 이거 지나친 검찰권의 개인의 인권에 대한 지나친 침해 아니었을까?
아니, 누가, 누가 뭐라 해도요.
이런 문제 제기. 예.
일 심, 이 심, 거기다 대법원까지 다 거친, 예, 거친 사건입니다.
예.
그리고 부부가 함께 실형 선고를 받았을 때는 다 그, 그게 해당하는 범죄 사실이 다 있어요.
어. 예.
예, 그리고,
그, 그 부분을 제가 인정하지 않는 건 아닌데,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조국은 자기 그 부모가 만든 웅동학원, 우리 사회에 환원하겠다 그랬잖아요. 웅동학원 또 문제가 많이 있으니까. 그런데 그, 제, 그 사회에 환원한다는 웅동학원도 지금 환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기로는 조국은 우리 사회 공인이 되기에는 제 생각이 좀 그래요.
앞으로
예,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할 문제가 있다. 저,
지켜본다 하시, 하시는 말씀은 금부정에 다 열려 있다.
아, 적어도, 적어도 예, 자기 자신이 다시 정치에 복귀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이 그랬잖아요.
예. 예.
오늘 반대 세력도 전부 다 안고 가고 그것도 경청하겠다.
예. 예.
그럼 제 얘기도 좀 들어달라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범죄가 무슨 파렴치 범죄라는 것부터 인정을 해야 돼요.
음, 더 낮은 자세로 가야 된다.
예, 내 딸 때문에, 내 아들 때문에 어?
예.
기회를 놓친 다른 집의 아들, 딸에게 정말 미안하다.
예.
음? 앞으로는 정말 공정한 사회의 일원이 되도록 내가 노력하겠다. 이렇게 반성하는 것부터 보여줘야죠.
그게 일 번이다. 전략적으로도 그게 옳고 도덕적으로도 그게 옳다 이런 말씀이세요.
당연하죠. 그런데 뭐 어떻든 아마 이재명은 지금부터 고민이 많을 겁니다.
예.
왜 그런가 하면 조국이 이제 이인자의 위치로 올라설 것이냐 아니냐. 음. 당장 조국 혁신당과 뭐 당 통합 문제까지 나올 거란 말이에요. 정치적으로. 그런데 제가 이제 한 말씀 드리는데 조국이 만약에 여기서 그 자기 자신의 권리를 찾겠다 이래서 그 튀어나가는 순간에 나는 조국은 몰락한다고 봐요. 오히려 조국이 여기서 겸손 모드로 들어가고, 그리고 나는 뭐 이인자가 안 되어도 좋다. 오인자, 십인자라도 좋다. 음. 이렇게 가면 조국은 어쩌면요, 차기 주자로 우뚝 솟아오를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지금 조국이 이제 어떤 전략을 쓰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정국이 요동칠 가능성이 있다.
예.
오늘 아까 그 인터넷 신문을 쭉 보니까 지각변동이라는 놀라운 용어를 쓴 언론들이 한 두 군데가 있어요.
예.
지각변동이 벌어질 거다.
아, 조국 전 대표로 복귀로.
예, 예, 권력 지형에 지각변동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참 우리 언론계도 어, 좀 호들갑을 떨고 있다. <laughs> 조국이라는 한 사람이 나오는데 이런,
아니, 방금 전 변호사님 호들갑이라고 하셨지만 차기 유력, 가장 유력한 차기 주자가 될 거라고.
예, 이런 호들갑을 떠는 이유가 딱 하나 있습니다.
예. 예.
뭔가 하면 지난번에 그 뭐 사월 달에 있었죠. 보궐선거 담양군수. 예, 조국, 예, 조국당이 이겼잖아요.
아, 민주당이랑 지금, 지금 조국혁신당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호남에서는 지금 민주당보다 사십 총선에서도 비례대표 표가 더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랬죠. 예.
이러니까 이재명으로서는 조국은 단순한 그 정치인의 어떤 복귀가 아니에요. 나에게 정적이 될 수도 있다 하는 어. 생각을 늘 가슴 속에 넣고 있단 말이에요.
예.
당장 지금 이재명에게 큰 앞으로 문제가 세 개가 있잖아요. 하나는 미국과의 통상협상, 또 하나는 우리 안보 문제에서 주한미군의 위치가 과연 이제 대북은 뭐 한국이 다 막고 한국군이 다 막고 우리는 대중국 역할을 할 것이다.
음흠.
역할이 완전히 변경이 됐단 말이에요.
아, 예, 예. 예.
이런 주한미군의 역할이 연관된 우리 안보 문제, 이 문제가 있는데다 또 하나 문제가 또 하나 있어요.
아, 동맹의 현대화, 전략적 유연성. 예.
그게 이제 어제 신문부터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재명의 세 번째 큰 임무가, 아, 큰 짐이 뭔가 하면 개헌이라는 겁니다. 음. 개헌을 어떻게 할 것이냐. 당장 예, 다음 총선 때까지 개헌을 해야 된다. 그런데 다음 지방선거에 개헌을 할지도 모르겠다.
그때 해야죠.
지금 이 얘기예요.
예, 그때 해야죠. 예.
그러면 원래 연임을 약속을 했잖아요. 연임하는 식으로 예, 개헌을 한다는 건데 지금 우리 헌법으로 하면, 우리 헌법으로 치면요, 본인은 출마를 못 합니다, 이제.
사 년 연임제. 아, 예, 그렇죠. 예. 그, 일반적인 생각이 그렇습니다.
아, 본인은 우리 헌법에 부치게 하면 그런 데가 있어요.
예, 당의, 당의, 당의 그 개헌 당의 대통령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원래.
아니, 예, 글쎄, 지금 그래서 이 이재명이 어떤 포지션을 취하느냐, 어떤, 어떤 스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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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예, 어떤, 예, 어떤 스탠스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정말 정국은 요동칠 겁니다.
예. 설마 이재명 <laughs> 대통령이 연임한다는 그런 생각, 설마 그런 욕심을 갖고 있다? 아, 예. 아이고, 전 변호사님, 제, 제, 제가 마-, 질문 드렸는데, 예, 진짜 그, 그 생각을 진짜 이재명 대통령이 하고 있다?
그리고, 예, 바, 바로 그거란 말이에요. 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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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대해서 내가 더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지금 허니문 기간이거든요.
그렇죠.
당장 이번 주 갤럽 여론조사에서 한 오 퍼센트 추락을 했습니다.
낮아졌죠. 예.
예, 추락을 했고, 그리고 반대도 한 그만큼 올라갔어요.
그렇죠.
예, 부정, 예, 부정평가도 육 퍼센트인가 올라갔습니다.
부정평가 한 칠 퍼센트인가? 예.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보기로는 예, 한 달 만에 이렇게 이제 내려오고 올라가는데 그 원인을 갤럽은 뭐라고 분석을 했습니까? 사면권 남용이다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게 아니에요.
예. 아니에요?
허니문 기간이 이제 약발이 떨어지고 있다.
오.
그래서 지금부터 조심하지 않으면 이재명 정권은 급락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아직도
변호사님, 제가 이렇게 조국 전 대표와 이재명 대통령에게 따뜻한 변호사님 <laughs> 처음 봅니다.
예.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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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아직도, 아직도 이재명 뒤에 대통령이라는 직함을 붙이기를 저하는 분들, 싫어하는 분들, 아주 의도적으로 붙이지 않는 사람들, 지식인들, 언론인들, 법률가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아는 법률가들 중에 거의 한 절반 이상은 이재명이라고 부르지 이재명 대통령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음,
지난번에 윤석열 때보다 그게 한 두 배가 돼요. 윤석열 뒤에 대통령이라는 이름을 붙일까 말까를 망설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음. 왜 그런지 알아요? 보수를 괴멸시켰는데도 보수 후보가 됐거든요.
잠시만요, 전 변호사님. 윤석열 전 대통령 얘기하셨으니까 김건희 여사로 바로 가죠, 저희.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